네, 이천칠 년 시월 학평 문제인데요. 지금 보니까 이항분포를 따른대요, X가. 자, 이항분포 따르면 엔피, 엔피큐 이렇게 공식 쓰고 싶잖아. 자, 근데 얘는 공식을 쓰기에 어려운 문제였습니다. 왜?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? 그러면 이거는 이항분포를 단순히 공식만 아는 게 아니라 어떤 배경에서 사용됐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. 이항분포 쌤 뭐라고 했었지? 독립시행의 사건, 독립시행의 확률. 이것이 적용된 이산 확률 분포표가 그려질 때 쓴다고 했었죠. 음. 자, 그러면 n, 이분의 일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표를 이렇게 그렸을 때 어떻게 그려지냐면, 아, 물론 평균이나 분산을 구하라고 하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x는 일, x는 이 이렇게 항 하나를 말하는 거잖아. 그럼 실제로 표를 그렸을 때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해되니? 자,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. 요게 이제 x라고 하고 얘가 p라고 했을 때 처음엔 얼마부터 시작하겠어요? 영부터 시작하겠지. 그 다음엔 얼마? 일. 그 다음엔 얼마? 이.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렇게 해서 마지막 박스엔 얼마가 그려지겠어요? n이 그려지겠죠. 그랬을 때 선생님이 이 부분에 쓰이는 것이 독립시행 확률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쵸? 자, 그러면 첫 번째 칸에 쓰여지는 이 확률은 얼마여야 됩니까? 엔씨 영에 자, 일어날 확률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영제곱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영인데 어차피 n이겠지. 그래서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x는 일의 확률이라는 거죠. 아이고, x는 영의 확률. 자, 그럼 일의 확률은 얼마겠어요? 엔씨 일에 이분의 일의 일제곱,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제곱. 근데 어차피 지금 보니까 모양새가 두 개가 이분의 일이 밑이 똑같으니까 항상 이분의 일이 몇 제곱 나오겠어? n제곱 나오겠네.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럼 두 번째, 이 친구는 어떻게 되겠어요? 얘는 엔씨 이에 이분의 일의 n제곱 되겠네요. 그럼 문제에서 얘기하는 대로 해보면 x는 이의 확률, 그럼 요거는 x는 일의 확률의 열 배, 그럼 십 곱하기 엔씨 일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n제곱 되는 건데, 그렇다는 것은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서 지워지겠지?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? 십 엔이 되겠고, 왼쪽은 n, 엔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가 될 테니까요. 그럼 얘는 이십 엔이 되겠네요. 그러면 어차피 자연수니까 지워주면 우리가 엔 마이너스 일은 이십이니까 n은 얼마? 이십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오케이.